남들보다 항상 위에 계십니다. 본부장님, 저 끌려갔습니다. 본부장님. 본부장님. 왜 이래, 나 이거 왜 심해야? 왜냐면 심해가 하고 싶었어.
전판에 우리 자리야, 지금 자리야님 전판에 그거 아니었나? 뭐라 그래?
전판 볼스카야 아니에요?
예.
땅, 땅, 땅.
아, 맨날 똑같은 사람만 해, 우리. 지금 저 팀에도 한 2명 있고 3명 있고.
저 전판에 토르비욘 했는데 어떻게 잘 막아주더라.
느낌이 왔다. 지하 온다. 이건 100%.
왜 토르비욘 잘하시던데?
간다. 모든 걸 건다.
난 트레. 안 통해 피해서.
전판에 호그 윈스턴이었는데.
한 개만 딴 거에 딴 데다 막는다.
아, 그래. 1대1 1대1 맞다이 져가지고
아, 그러니까 토르 때문에 안 뚫려. 너무 아파.
2층 호그 라인 2층으로 다옴.
방위체계 구성 중.
호그 도는 것 같아.
호그 밑에 소리 나요.
호그가 안 보인다, 2층에.
얘네 왜 이렇게 안 와?
2층 다
아니 지하 지하
지하 지하 지하
내려갔으면 지하도 있어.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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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
밑에 호그, 밑에 호그. 호그 후에 돌았어요.
하나 컷.
루시우
역시 나의 선견지명.
30%다. 욕먹겠다.
지하.
이거 아나 쪽 옆에 쉴드 깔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오랜만이죠. 유유 죄송해요. 유유하마님 제 팬아트로 영상을 수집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얘네 안 하자 부를 텐데 원일인가?
무슨 말이지? <laughs> 민방방님 안녕하세요.
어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우리
팬아트로 영상.
정면.
오케이 오케이. 아, 오랜만이에요.
정면, 정면, 정면.
아, 잔다.
라인 1배.
라인 케어 좀.
나이스, 잘한다.
오, 나이스.
아, 이거 딱 통하는데.
거점, 거점.
눈은 죽었어. 어?
아나님 거점.
거점 밟아주세요.
거점만 주셨으면.
잡았어.
이거 사라지네.
이걸 또 막았네, 우리.
민방방님 감사합니다.
아까 파라가 3인공 써가지고
우리 파라님이 잘했구나.
수면님 못 갈 거예요.
저요? 상황 봐서.
순간이동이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순간이동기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A 완막하려면?
그쵸, 그쵸.
근데 지금은 안 깔 거예요 일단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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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마치 메르시 궁처럼 이겼습니다.
피 없으면 좀 말 좀 해줘. 이거 너무 광범위, 여기.
어.
말하자마자
지하 솔저, 지하 솔저.
아나 필! 상대 아나 필.
방벽 좀 더 늦게 줄걸.
순간 이동이 좋을 것 같아요.
거점 못 끼고 있어 님들아.
예.
거점 왜 안 들어가요? 순간이동기를 깔려면 거점 비벼줘야지.
아, 이거.
거점 안 먹어요?
제가 죽어
난 실화다 정상.
야, 내
있었어요.
아, 우리 너무 초보적인 실수였다 이건.
아니, 거점을
순간이동도 없어 지금. 못 갈아가지고.
볼 수도 있어.
와.
줘야 돼, 줘야 돼. 아, 이거 완막 삐렸는데.
아, 근데 솔직히 포탈을 깔아놨어야 했어.
뭐야 저거.
맞아, 맞아. 아, 나 필이야. 라인 자요 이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완전히 빼보죠.
어쩜
님들아 이거 자리야 와 계속. 어디까지 와 자리야가.
아이,
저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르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라인 뒤로 오시지. 왜 거기.
아니 저 갇혔다니깐요? 자꾸 지금 나오는데.
방벽 씌웠습니다.
아, 이거 뽕 나노 솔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솔저님 왜 들어갔어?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솔저님 이거 나노 솔자 가지.
한 명씩.
정면, 화물.
아, 이거 3라 때 막아야겠다. 아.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공 한 번은 더 쳤겠다 나.
답답하다, 답답해.
빨리 회복됐나요?
멘탈 잡아요, 멘탈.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두 번째 먹기 힘들어서.
솔저 나갔어요, 음성 채팅.
그렇게 욕 안 하는데.
아무도 막았어요. 다 누웠어요.
맥크리 피해.
솔.
아, 다 살렸다.
아니, 망치 맞고 망치 다 맞췄는데.
아, 저 누웠어.
아니, 우리 또 솔저한테 다 죽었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치유의 물결,
파라 빼고
뭐였다가요?
가동.
비빌 수 있는 걸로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뭐 하나 자요?
다 같이 화물에서 뭐 죽어요.
가죠?
화물에서. 나 공 있어요.
가요, 가.
화물에서.
아, 맥크리 왼쪽 석양.
다 같이 죽어요, 그냥.
팔.
살려야 돼요.
발할라를 향하여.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라인 자요 깨우지 마 그냥.
어, 짜증나.
하나님 힐을 주셔야 돼.
라인 쏘자.
아니, 화물.
아,
와, 개답답하다.
힐이 너무 안 들어와요.
그게 아니라 힐을 할 수가 없어.
점수 0대
없어서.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그것도 그런데 너무 따로 놀아. 탱커 자리 하나 라인은 같이 써야 되는데 서로 따로 놀고.
근데 솔저님 우리 욕 안 하는데 욕 안 하니까 팀보 와요. <laughs> 지금 누구 하나 문제가 아니야. 개소리를. 멘탈 잡고.
자리야 빼, 차라리 라인 넣어요. 자리야 쓸모도 없더만.
지금 조합에서 나쁘지 않아요. 라인은 오히려 더 쓸모없어요. 지금 조합이야.
자리하는 게 낫지.
그냥 화물인데 라인 없이 지속이 돼요?
A는 화물이 아니잖아요.
B에서 라인 밀 거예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자기가 잘하는 거 해요. 내 생각에도.
야, 자리야는 윈스턴을 케어를 잘 해줘야 됩니다. 우리 윈스턴이 안 아파할 수 있게, 아프지 않을 수 있게 윈스턴이 뛸 때까지 방어막을 아끼고 윈스턴을 줘야 돼요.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가자. 내가 너를 케어한다, 윈스턴.
유신이 힐 켜주세요. 힐 제발.
아,
정말
겐지 돼요?
겐지를 못 해가지고. 겐지 하실 분 있어요?
꼭 수비를 해야 돼?
그래요, 상타 가요 그럼. 근데 라인 안 되면 되나?
윈스턴님이 빼야 돼요. 이거 바스티온인데. 바스티온 젠야타.
교전 개시.
윈스턴 그냥 무쓸몬데?
그냥 바꿀게요.
아, 디바. 어? 아나 여기 있다.
이거 하죠?
젠야타 다운, 젠야타 다운.
여기 바스티온 정면.
피피피다, 피피피.
바티콩.
짤.
아니, 거점 들어가서 싸우지. 다른 때도 우리가 이걸 못하냐, 왜.
아, 근데 그건 잘랐네.
수비를 아무도, 와.
파라 자리야.
저저 피해, 저저 피해.
이거 솔목 야타 있어.
다.
파라 빼야 돼, 저거.
파라 빼야 돼.
힐이나 똑바로 받으면 내가 뺄게요.
네?
힐 한 번이라도 받으면 제가 뺄게요.
공격에 대비합시다.
힐 바꿔. 앞으로 안 가고.
마음껏 싸우고
예?
아니, 제가 힐러예요?
자, 힐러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
근데 솔맥인데 파라 빼는 게 맞아요, 이번에. 이제는. 이번에 어쩔 수 없어.
그건 알겠는데.
자리아님 공 몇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충전.
바뀔게요.
자리야랑 땄는데 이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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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 목표다.
끈기가 제일 중요하지.
기다려요, 기다려, 기다려, 같이 가자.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제대로 싸워.
자, 계속 움직입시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아, 솔저 너무 잘했다.
뭐야? 나 뭐야?
슈퍼 개구리 같은데?
제대로 싸워. 방벽 씌웠습니다. 덤벼라. 겨우 그 정도니. 가세요. 치료 실시. 화물을 호위합니다. 제대로 싸워.
아, 이거 안 아껴. 솔저 개핀데.
방벽 씌웠습니다. 덤벼라. 들어가자. 겨우 그 정도냐.
자리야 너무 빨갛다.
아, 파라 진짜 자존심 더럽게 세네. 끝까지 안 빼네.
아니, 진짜 근데 파라는 좀.
파라님 다른 딜러 안 돼요? 궁 쓰고?
아니 제가 잘렸.
아니, 파라는 빼는 게 맞다.
아니 제가 잘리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파라를 아래도 빼는 게 맞아.
뭔 소리야. 잘하면 계속 잘해야지. 뭐 하는 거야? 깨가겠다.
우리 아나 좀 봐주세요.
존나 대가리가 긴 건가 얘들이?
시간이 없어. 모두 공격.
최대 점수가 몇 점이길래 생각한 게 적다 그냥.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한 명은 빼는 게 맞다. 왜냐면 또 파르시도 아니기 때문에.
아니 내가 계속 잘린 것도 아니고 아예 잘리지도 않았고 오히려 따지고 있는데 뭘 파라를 빼라는 뭐 하는 새끼야. 이해해주는 거야.
아니, 조합도 안.
그러니까 문제를 말하면 내가 해줄게. 쫄백이라고 해서 무조건 빼라 하지 말고 문제가 있으면 빼야지. 새끼가 뭐 하는 거야?
그렇네.
밀었는데 우리? 나이스. 오, 좋은데?
아니 씨발
말싸움하다가
2분 차이?
라인부터 들라니까 병신같은 다리 하나 끝까지 들고.
아니, 파라 자신 있으면 해요. 우리 남부장 조합에 맞춰.
아니 그럼 자리야 말고 라인 들어주세요 라고 좋게 말이라도 한번
내가 씨발 뭐
아니, 알았어요.
해주시지.
조용히 해봐. 라인을 잘하는 사람 있어 혹시? 라인을.
점수가 몇 점이었길래 씨발 애들이 왜 이러냐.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냐 왜.
아니, 본부장님 그냥 파라 하세요. 하고 싶으면.
<laughs> 본부장님.
아니 씨발 너네들이 이기면 안 돼.
<laughs> 본부장.
아, 그래요?
<laughs>
그렇게. 아, 그럼 질게임 가자 그러면.
너네들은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좀 깨달아야 할 것 같아.
그래, 그럼 같이 지면 되지.
소리야 이것도.
아, 어차피 졌잖아.
왜 아직 안 졌어요?
아니, 우리 본부장 공 보러 하잖아.
우리 본부장님.
아, 근데 트레, 아, 나 승률 깎아먹으면 안 되겠다. 한전하는 게 낫지.
본부장님 딴 거 해주면 안 돼요?
야 왜?
야, 1분 대 2분 40초면 할만한데 왜 벌써 포기를 해?
본부장이잖아요. 본부장님이 우리 이끌어줘야지.
야 메르시 좀 해줄게.
뭐라고요?
뭐가 날라나?
메르시 좀 해줄게.
아, 내가 메르시 할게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어, 아나.
콩님
아, 안 하면 안 되지.
딴 거. 꼭 한 명이 하면 한 명이 난리네 진짜.
뭐해?
쌍욕 날리고 싶다 진짜로.
나 뭐해?
행해야지. 우리 힐은 있으니까.
치유의 물결 가동.
메르시 안 붙냐? 어디 갔냐?
메르시요? 아, 본부장님 못 찾겠어요. 우리 본부장님, 아, 여기 계시네.
씨발
붙을게요.
방법 저라 붙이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호그 단다, 호그 단다, 호그 단다, 호그 단다.
더 강해졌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남은 시간 30초.
엄호해주세요. 제게
본부장님 제가 길을 잃었습니다. 찾았습니다 본부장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파라가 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자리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본부장님 찾았습니다.
정메르시 어딨냐?
본부장님 부탁드릴게요. 본부장님,
파라가 다.
점령 중입니다.
본부장님, 저희를 이끌어 주소서.
본부장님 캐리하세요.
본부장님,
강화.
본부장님,
저 불 붙었어요.
전 영원히 본부장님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거점을 차지합니다. 잘했어요.
본부장님 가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본부장님,
<laughs>
역시 본부장님은 높게 나십니다. 남들보다 항상 위에 계십니다. 본부장님, 저 끌려갔습니다. 본부장님, 본부장님. <laughs> 개재민노.
발키리 슈트 가동.
본부장님 가시죠.
지점 확보 중.
우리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그렇네요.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본부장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본부장님 화물을 제가 붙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본부장님 화이팅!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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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치유의 물결.
제가 잠시 호그를 치료하고 다시 가도 되겠습니까, 본부장님? 본부장님 잠깐 외도 잠깐 했습니다.
영웅님, 일어나세요.
야, 뭐야? 아,
제가 잠시 외도했는데, 본부장님 안 보입니다, 본부장님! 아유!
야, 살려.
아유, 본부장!
발할라를 향하여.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본부장님! 전 본부장님밖에 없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더 강해졌어.
제발, 본부장님, 본부장님. 와!
어.
명중.
각인데, 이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각이네요. <laughs>
아니, 뭐야.
아, 화물 좀.
아, 디바 진짜. 뭐 하는데, 디바.
라인이라도 있는
아, 디바 뭐 하는데.
뭔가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씨발, 앞에 다 잘라주고 있는데 디바가 궁각 보고 있어.
아, 디바님. 본부장님 디바 결제 해주지 마세요.
응, 위도우 잘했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좋아, 라인 좋아.
본부장님, 제가 수비 때도 메르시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본부장님?
근데
빨리 따라와.
아, 네, 알겠습니다.
메르시 해야 돼요, 메르시.
본부장님.
제발.
본부장님의 날개는 정말 멋있습니다.
공격력 증폭.
사회생활 잘하신.
저 날개 사이에 끼고 싶습니다.
방송 키셨어요?
본부장, 오, 황금무기 너무 멋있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본부장님,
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님 솔저였잖아요.
당신이 어딜 가든 제가 붙겠습니다.
맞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 힐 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
더 강해졌습니다.
아니, 본부장은 제 겁니다. 아나님 뺏지 마십시오.
알았어, 알았어. 난 탱만 볼게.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궁이 안 차는데요, 그러니까?
실하기도 편한데?
이게 바로 분담 아니겠습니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분담? 와, 본부장님 멋있습니다.
라인 붙여놓다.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라인님 어디까지 들어가십니까?
본부장님! 본부장님! 아! 우리 본부장님 죽었어요! 난 누구한테 가야 하는 거? 잠깐만. 호구님.
뭐야, 어디 온?
어이, 로과장, 이리 오시게. 로과장, 힐 먹지 마시게.
잘 뻔했다.
로과장을 힐하니까 공이 잘 찹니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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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로과장, 더 맞으시오.
야, 멜시.
본부장님 오셨다. 본부장님.
어무해주세요.
본부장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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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기다려, 기다려. 한 명만 더 죽으면. 아, 살려, 그냥 살려.
발할라를 향하여.
살려주세요, 제발. 본부장님 해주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본부장님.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야, 뺄게. 안 되는 건 안 된다.
본부장님, 이리 오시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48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우리.
좋아 좋아. 아니야, 우리 끝에서 막자. 끝에서 막자. 아까.
당연히 끝에서 막읍시다.
야, 메르시야. 왜 나 안 따라왔었냐?
의미 없어, 의미 없어. 한 번만 밀면 돼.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잘 따라다니고 있는데요, 본부장님?
제가 함께합니다.
저 진짜 오지게 따라다니고 있는데요, 본부장님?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이! 본부장님!
아, 방벽 올리고 있어, 방벽 올리고 있어, 방벽 올리고 있어.
본부장님 주무십니다, 지금!
야, 30초 시간 뻑인 다음에 한 번만 밀면 끝이야.
이거 파라뽕!
알겠어, 새끼야. 누가 몰라?
파라뽕, 아니, 파라뽕! 본부장님!
호구도 호구도 팔아줄까?
본부장님!
팔아요.
팔아줘야지. 아, 우리 호구! 돼지! 돼지! 아, 로과장! 안 돼!
아, 정말.
모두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나 힐 밴 많음.
제가 보살펴드리죠.
라인
야, 하늘부터 봐, 얘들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중, 케어 중에 케어 중.
본부장님 잠시만 외도하겠습니다.
치료해드리겠.
아, 진짜,
발할라를 향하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뒤에.
나이스 방치!
멜시가 없냐?
메르시 궁 썼는데요? 안 돼!
너.
부활을 너무 섣부르게 썼나? 문제가 뭐였죠, 본부장님?
너가 나 안 따라온 너가 나 안 따라온 거야.
라인이 못했어, 진짜.
제가 본부장님을 잠깐 안 따라가서.
최고의 플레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본부장님을 안 따라가서 그렇대요. 다른 애들을 힐할 필요가 없었나봐. 본부장님만 힐했어야 되는데. 아깝다. 본부장님.